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12장, 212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나를 가지고 사랑을 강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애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베푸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2장입니다. 빌립보서 2장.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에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깊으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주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빌립보서 2장에서 사도 바울이 같은 말을 이 앞에서 네 차례나 2절 앞에 보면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 되는 것을 강조하죠. 얼마나 교회의 하나 되는 것을, 한마음 한뜻 되는 것을 원했는지. 바울은 교회의 하나됨이 자기의 가장 큰 자랑이 될 것이고 또 자기의 기쁨이 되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3절에서 그 다음에 다툼은 경쟁심을 말합니다. 그리고 허영은 자부심을 말합니다. 헛된 자부심은 남에게 대한 우월감을 드러내고 그것이 경쟁심을 유발하고 다툼을 언제나 일으킵니다. 따라서 하나됨을 이루고 또 유지하려면 모두가 다 헛된 자부심과 쓸데없는 경쟁심을 버리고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겸손의 핵심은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5절 말씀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바울은 이 예수의 마음이 어떤 것인가를 6절로 8절까지 아주 간결하면서도 깊이 있게 설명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는 본성에 있어서 하나님과 동일된 동등하시다 하는 말씀이에요. 곧 <clears throat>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 하는 것은 이미 하나님과 동등하시기 때문에 굳이 동등함을 얻으라고 해야 할 필요가 없으셨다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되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 하는 얘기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성을 버리신 것은 아닙니다. 아니지만 하나님의 아들로서 모든 영광과 특권을 다 내려놓으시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종의 모습을 취하셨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낮추어서 오셨는데 어디까지 낮추셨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기까지 낮추셨어요. 그것은 혼자만의 뜻이 아니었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그리고 그 구원의 계획에 대한 놀라운 원대한 그 계획에 대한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것입니다. 이렇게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데까지 내려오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입니다. 쉽게 말해 십자가에 낮아지신 겸손입니다. 죄의 본질은 교만과 불순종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순종으로 하나님과의 그 바른 관계가 회복된 것입니다. 오늘 12절을 <clears throat> 함께 봉독하죠. 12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귀한 말씀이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말씀을 특별히 우리 마음속에 새길 수 있기를 바라고요. 17절, 18절을 보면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 같기를 바랐고 그들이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로 드려지기 위해서 자기 자신이 포도주로 드려지는 전제가 되기를 기뻐한다 했습니다.
19절로 24절까지 디모데가 어떤 일꾼이었는가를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뜻을 같이 한 일꾼. 언제나 이 2장에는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같이 하는 하나된 이런 부분들이 강조되지요. 뜻을 같이 한 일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22절에 보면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안다고 했습니다. 자나깨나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 이것 하나 붙들고 나아가다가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면서 목회해 나가면서 많은 연단을 받았지만 사도 바울의 눈으로 볼 때는 그래도 디모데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볼 때 이것이 사도 바울의 결론입니다. 25절에서는 디모데에 이어서 소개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일꾼은 에바브로디도입니다. 바울이 쓸 것을 돕는 자입니다. 함께 군사된 일꾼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처럼 좋은 그리스도의 일꾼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예수 믿는 구원의 기쁨으로 충만한 성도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마음을 같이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게 하시고 한 마음을 품게 하시고 교회의 하나됨이 성도들의 큰 기쁨이 되어지고 자랑거리가 되게 하시고 너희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을 품은 자마다 다툼과 허영을 버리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순종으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회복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앞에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게 하시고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같은 좋은 군사된 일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생업과 직장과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복을 내려주시고 그 가정 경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사랑하는 노부모님들은 복된 나머지 일생을 살게 하시되 영혼의 기쁨과 감사와 또한 찬양의 기쁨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시고 평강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자녀들의 앞길을 순풍에 돛달듯 평탄하게 인도하시고 시온의 큰 대로가 열리게 하시고 우리 고3 수험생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지혜 총명 집중력을 더해 주셔서 저들 모두가 목표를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군대에 가 있는 한결이의 군 생활을 안전하게 지켜 보호해 주시고 저녁 때까지 그 아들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캐나다에 살고 있는 정찬석 집사님과 그 가족을 지켜주시고 형통 대성케 하시고 평강 승리의 소식이 전해지게 해 주옵소서.
병마로 말미암아 고통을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주님 십자가 보혈을 발라 정결케 하시고 온전케 하시고 치유와 회복의 기적을 주옵소서. 조효선 자매를 붙잡아 주셔서 그 딸을 치료하시고 영육간에 거듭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딸이 되게 하시고 흑암의 권세를 예수의 보혈로 벗겨주시고 성령으로 그 딸의 마음을 두들겨 터치하여 주셔서 주께로 돌아오지 않고서는 안 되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가 그 딸에게 있게 해 주옵소서. 김경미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선교사님들의 그 선교 현장마다 쿤타칸탈라 교회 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치게 하시고 모든 그 선교 사역 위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게 해 주옵소서. 오늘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민족 가운데 민족 복음화가 이루어지며 남북 평화통일 앞당겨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여 이 땅에서 이 코로나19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코로나19와 19 때문에 하나님 제4차 정말 유행이 올까 경계심을 갖고 있는 이때 아버지여 참으로 이 장기화된 이 코로나에서 완전 해방되게 하시고 백성들의 일상생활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며 우리가 그토록 사모하는 대면 예배가 조속히 회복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아름답게 하시고 향기나게 하시고 빛을 발하게 하시고 모두가 다 주님이 돕는 자들이 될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